나 마리아 오랜만에 나왔다.
마리아 오랜만이야.
아니, 지금 우리가 삼 파전이에요. 이 파전이 아니고.
아니 우리도 초롱초롱해요. 봐봐요. 우리 다 다. 다.
어.
우리는 늘 보던 사람들이잖아.
그 느낌. 옆반. 같은 학교인데 옆반. 아니 지금 오프닝만 했는데 오늘 쓸 길을 다 쓴 것 같아요.
그러니까요.
우리가. 예. 우리 집에 왜 왔니 왜 왔니 왜 왔니? 아 잠깐 잠깐만요. 좀 말리세요.
각 팀에서 교태를 담당하는 세 분인데요.
네네.
제가 원래 본명이 신승태가 아니고 신교태예요. 예, 아시잖아요. 예, 신승태로 바꾼 거거든요.
유명하죠.
예.
또 네, 신교태.
요태 씨가 잘 모르시네.
많이 들었어. 많이 듣긴 했어요.
아, 예, 예, 예.
우리 승태 씨도 교태 한번 보여주시죠.
우리 씨엘유비 음악 있어요? 씨엘유비.
그게 뭐예요?
제가 또 씨엘유비를 조금 다녔거든요.
교태남으로 인정을 하겠습니다.
예, 어, 두리 씨, 어, 좋아요. 받아줘서 고마워요.
네. 아, 근데 사실 이제 슈 씨가 뭘 알려주고 있어요.
잠깐만요.
교태 부린다 또. 슈한테 교태 부리고 다 뭐, 뭐가 씨엘유비 출신 신승태 씨는 어떤 곡을 준비하셨어요?
아, 못 봤어, 못 다시.
네. 아, 저는요 오늘 우리 김연자 선배님의 십 분 내로.
아, 이 노래 너무 좋지.
우리 어른들의 십 분. 아니 지난번에 우리 저기 준희 씨가 팬미팅 했잖아요.
음, 맞아요. 맞아요, 맞아요.
삼 분 만에 한다 그러면 저는 일 분 만에 하겠습니다. One minute.
기대하겠습니다.
승태 화이팅!
화이팅, 화이팅!
화이팅!
여러분 일어나서 즐겨주세요. ten minute, ten minute.
네.
너무 잘한다.
다들
자, 자, 첫 번째 대결 누가 될지 됩니다.
신승태냐.
첫 번째.
저희도 할까요?
어, 거, 거기는
거기만 보고 얘기하시면.
왜 우리는 왜? 우리
여긴 어서 옵쇼 해주시면 돼요.
어서 옵쇼! 갑자기요?
술이
들어간다.
근데 이번에도 역시 준이는 이쪽으로 안 왔다는 사실을.
그러니까 준이.
왜, 왜? 아니야, 아니야. 어, 괜찮아요. 아니야, 어, 없어. 이거 아재 개그 아니야. 이, 이 아재 개그를 뭐 저렇게 좋아하는 거야?
형, 아재 개그도 어린애들이 하면은 그냥 개그고 우리가 하면 아재 개그.
하고 있습니다, 지금.
어떤 노래죠?
내 맘을 모르는 그래서 어떤 거시기하네 좋단 게
아바!
에?
밥은 먹으면서 해야지 왜 밥을 굶어? 자기야.
자기야.
의미가 없는 것 같아요. 여자들 저도 괜찮을 것 같아요.
신승태, 윤수연.
신승태 씨, 윤수연 씨는 이제 원래 이제 친한 사이라고 들었었어요.
네, 맞아요.
그죠?
저 사실 흥남매잖아요.
네.
예, 윤수흥, 신흥태. 사실 이름,
이름이 계속 바뀌는데. 예.
듀엣은 처음이에요?
사실 이 듀엣을 성사를 계속 안 시켰어요.
아, 안 시킨 거예요?
예, 예, 안 시켰어요. 무대도 하기 전에 제가 사실은 기가 빨려가지고.
아니 근데 승태 씨는 제가 본 가수분들 중에 제일 섹시해요.
어머.
어머머머머. 어머. 그러네요?
뭐요?
네.
<laughs> 미국말.
이렇게.
아, 천사라고.
네, 천사라고 해서,
돌려서 말하는 거야.
네, 약간 약간 설레.
너, 널 줬을 때?
윤수연 설렌데 그랬어요. <laughs> 자, 한 커플 탄생됐습니다. 잘 어울린다.
가슴.
코믹 유형 커플이었던 것 같고.
이 총 쏘는 거 이거 얼마나 어려운데요.
예.
겨우 맞췄어.
뭐야, 진심이다. 진, 진심이야.
진심이야.
어.
신승태, 윤수연이냐.
아, 너무 좋았어요, 근데.
맞아.
너무 좋았어요.
진짜 이게 저도 들으면서 막 아멘 사랑합니다.
사랑합니다.
감사합니다.
블루버, 블루버드?
승대가 억수로 튼튼하다.
이건 못하죠.
이걸 어떻게, 어떻게 뽑아?
난, 난 진짜 못해. 아, 이거는 못하지.
난 못 뽑아.
이거 못해요?
못해요.
누구랑 하실 거예요? 할 거면?
황민호요.
아, 네.
감사합니다.
아, 좋다. 아, 나 제가 계속 담요 덮고 있는 줄 알았어.
모습에
잘한다. 최수호.
많이 많이 봐주시기 바랍니다.